안녕하세요. 마마송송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의 생활이 많이 침체된 가운데 있습니다. 비대면으로 지낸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지탱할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이 점차 없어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곧 올 것이라고 이야기되고 있고, 이러한 시점에서 볼 때 과학기술이 코로나 방역 시스템 등으로 인해서 우리 생활 속에서 중요하게 작동되고 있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볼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해는 지금도 회자되고 있는 주제이고 진행형이지만 코로나 이후 변화되어지는 세계에 대해서 서울대학교 강태진 교수의 서로게이트를 통해 함께 나눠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 준비하였습니다. 서로게이트의 사전적 의미로는 대리인, 대용의, 대리, 대행자의 뜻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작가는 서로게이트를 통해 이 시대에 있어서 인간의 뇌 외에 또 하나의 뇌를 의미하는 인공지능을 통한 인간의 활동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역사가 과거 농경사의 주류였던 시대를 거쳐서 지금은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지성혁명 시대라고도 말하고 있지요. 이제는 디지털 시대이고 인공지능의 시대로 들어와 있습니다. 곳곳에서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는 구절을 많이 볼 수 있고, 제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주제 아래에 많은 과학기술이 들어간 산업들의 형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사 차 산업혁명의 내용이 의미하는 것으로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책에서는 제사 차 산업혁명을 다양한 환경이라든가 사물 센서 또는 빅데이터, 또 사물인터넷 이런 것과 같은 기술 발전을 통해서 스마트 환경지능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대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이 결합된 세계는 더욱 가깝게 연결되어 있고 어찌 보면 디지털 세계에서의 혼란을 야기시키는 면도 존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현상을 우리는 거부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생활은 이미 소셜미디어를 통해 너무나 많은 정보 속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작가는 이러한 에스엔에스 생활권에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으로 넘어선 지 오래다. 과거에 마케팅이 신문이나 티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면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마케팅은 이제 필수가 됐다. 네트워크의 생활이 이제는 초연결 사회로 진행되어 개인의 행동과 사회 발전에 영향을 미칩니다. 넘치는 정보 속에서 우리의 생활에 직접적인 여러 가지 변수를 야기시키는 것도 사실입니다.
에스엔에스 영향력은 폭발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흐름을 막을 수 없다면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방향 설정이 필수일 것입니다. 네트워크 연결이 활성화되고 움직여지는 생활권에서 확장된 산업혁명의 한 부분으로 우리는 생활 속으로 들어온 여러 환경지능 시스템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디지털 헬스 프로그램도 점차적으로 적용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를 이용한 심리상담도 가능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더욱 분명히 나타나는 현상은 과학적인 보건의료에 대한 제품 개발과 서비스 개발을 들 수 있습니다. 작가는 이런 시점에서 과학기술이 함께하는 제조업의 부가가치 상승이 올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초연결사회의 시스템과 제조업의 성장에 힘을 쏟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새로운 산업의 부흥이 될 수 있다고 전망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정교해진 디지털 정보에 연결된 더욱 세분화되고 역량 높일 수 있는 제조업의 발달이 미래 산업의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정보기술을 탑재한 스마트 제조업은 생산과 소비에 있어서 새로운 산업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책에서는 이러한 현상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인해서 높아진 세계의 무역 장벽이 글로벌 공급망에 제동을 걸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의 여러 나라에서 자국 보호무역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 것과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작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인공지능을 비롯한 과학기술이 국가 산업에 위치해서 바이오의학, 전자정보 산업, 파이브지, 엘이디 등에서 세계 공급망 지배 전략이 필요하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진 서비스 산업의 기반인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등을 이용한 제조업 혁명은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치며 높은 부가가치를 올릴 것이고 국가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이라고 내다보았습니다. 세계 산업의 변화에 민감하게 정보를 공유하고 창의적인 시스템 개발에 시선을 주어야 하는 것은 맞지만 그러한 생활에 대한 우리의 이해도가 요구되어지는 것도 부인할 수가 없는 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등으로 활동하는 또 하나의 뇌를 갖게 되어 두 개의 뇌로 활동하는 시대를 이제는 받아들여야 할 준비를 해야 되며 우리의 삶이 가치 있는 삶으로 태어나도록 노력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미래를 위해 디지털 플랫폼의 새로운 세계에 많은 정보가 결합하여 이루어지는 빅데이터의 세계는 인공지성을 요구하는 시대가 되었고, 이제 이러한 과학기술은 우리가 싫든 좋든 간에 함께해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이처럼 필연적으로 변화하는 모습은 이미 우리에게 가깝게 다가왔고 부분적으로 이미 우리 생활 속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디지털 플랫폼은 새로운 산업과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기에 새로운 도전을 해야 할 때입니다. 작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세상을 지배한다. 과학자와 공학자들은 볼 수 없기에 보려 하고 보이지 않는 세상을 상상하고 그 미지의 영역으로 파고들어간다. 오지 않는 미래는 없다. 일피로의 비밀은 보이지 않는 것에 있다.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직면한 디지털 산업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오늘도 기쁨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